안녕하세요. 달달혜케이크입니다. 달달혜케이크는 충남 서산시 석남동에 위치한 앙금플라워 떡케이크 공방이에요. 달달혜케이크 랜선 공방들이 시작해 볼게요. 우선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원데이 클래스, 취미반, 정규반, 심화반, 창업반 등 클래스를 하는 공간이고요. 여기는 케이크가 완성되면 여기 하얀색 테이블 위에 케이크를 올리고 사진을 찍어서 고객님들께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거는 제가 아끼는 장식장이에요. 장식장 위에는 앙금플라워 떡케이크 자격증이고요. 달달혜케이크 사업자 등록증, 영업신고증, 보건증 등 각종 서류들을 구비해 놓았어요. 중간에는 이제 귀여운 핑크핑크한 달달의 명함이 있네요. 그리고 서랍장 속에는 케이크 주문 시 서비스로 드리는 숫자초랑 하트초가 가득가득 채워져 있어요. 이제 오른쪽으로 가보시면 개업 때 선물 받았던 화분들이 쭉 있고요. 이거는 도라지 정과를 말릴 건조기. 제가 깜빡하고 앞치마를 빨고 안 가지고 와서 지금 몇 개 없네요. 여기는 이제 떡을 만드는 공간인데 제가 가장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면서도 아끼는 공간이에요. 제가 키가 커서 허리가 조금 아파가지고 특수 제작했어요. 굉장히 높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수강생님들 오시는 분들 혹시 키 작으신 분들을 배려해서 여기 구석에는 발판도 준비되어 있어요. 전자레인지랑 오븐도 있고요.
저의 손목을 지켜줄 캔우드 반죽기도 있어요. 저희 협회에서 자격증을 취득하면 캔우드 반죽기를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사무 업무를 보는 공간이에요. 지금은 노트북이 잠시 차에 들어가 있네요. 지금은 도라지 정과를 끓이는 중이에요. 마지막으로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